안녕하십니까, James의마크레고의 제임스입니다. 네, 그리고 제 동생 제동입니다.
제임스 마크레고.
네, 얘도 저랑 또 왔습니다. 같이 찍으려고. 네, 오늘의 레고는 저번에 닭장이랑 비슷하게 또 제가 태어나서 처음 보는 레고입니다. 바로 이거입니다. 네, 일단 박스를 보여드릴게요. 네, 딱 보니까 스티브가 있고 그냥 좀비, 미니 좀비, 이게 박쥐도 있네요. 네, 뒤로 보시면 이렇게 생기고요. 네, 여기에 뭐 숨겨진 건물의 능력도 있, 있다고 합니다. 네, 이런, 일단 캐릭터는 좀비, 미니 좀비, 박쥐, 아, 그리고 다른 버전, 네, 다른 버전으로, 나는 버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철모자 쓴 스티브입니다.
네, 철, 철모자를 쓴 스티브입니다. 네, 곡괭이도. 네, 월드는
광, 광.
광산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네, 여기 redstone도 있고, 사다리 올라가면 뭐 화로랑 비스킷도 있고, 뒷면에는 네, 이거 티엔티. 이거를 누르면 티엔티가 발사된다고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오. 가, 가져와.
가져.
오.
어,
오. 죄송합니다. 카메라가 떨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석탄. 아, 여기 금도 있네요. 사이에.
다이아.
마지막으로
다이아몬드.
숨겨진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어, 다시 끊을게.
네. 이거, 이거 한번 사보세요. 이거 되게 조-, 좋아요. 아, 그리고 트랩 하나가 더 있어요.
아, 이거
네, 이거를 잡아당기면 이거 두 개가 떨어집니다. 방금 떨어졌는데 잘 안 보이셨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이번
음, 이제 온, 이제 제동이 할 겁니다. 제동의 뜻이 뭐냐고요? 제임스의 동생입니다. <laughs> 네, 떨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됩니다. 뭐 이쪽도 누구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딱 리뷰를 해봤습니다.
맨 마지막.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바이.